아니. 아, 렉 걸려. 씨, 아. 아, 왜 이래, 오비에스 오늘? 어, 방송하지 말란 날인가? 가끔씩 오비에스가 이러긴 이러는데 오늘 빨리 찾아왔다. 어? 얘 한 명밖에 안 남았었어? 까비. 네, 클린업 아님. 클린업 아님, 이건. 음, 오케이. 전리품, 어, 전리품 구입 말고. 나 돈 없다고. 음. 자, 이어서 전설 나오면 바로 방종. 아, 전화 가서 얼마나 내, 음, 아니, 진짜. 아, 또 전화 온다, 이제. 아니, 아씨, 낙사구간 진짜 개빡치네. 아, 낙사구간 진짜. 왜 똑같이 해?
얼마나 렉 걸리게 그렇지? 방금 전화 단판이었어요. 오케이. 뭔가 저건, 뭔가 저건 날 부르는 것 같은데? 꼬잡인 내가 왜 이런 데서 물려? 오케이, 이렇게. 어, 딱 사람 제한으로, 어, 세, 두 명. 자, 이거 두 명. 저 시청자 엄청 없을 것 같다. 내 이상이지만. 두 명밖에 없네. 근데 여기 꿀팁 알려드릴까요? 근데 여기서 이거 캐면 아주 좋아요. 이런 데서는, 어, 오케이. 여긴 두 명 제한으로 들어오는데 더 들어오면? 아, 들어올 리가 없겠지만. 근데 여기서는 꿀팁이 존버입니다. 이 맵에서는 꼭 존버를 해야 돼요, 여러분들.
뭐 하는데요?
그 존버 맵.
아, 그렇다면 좀 모자라네. 조금만 존버를 해주면 바로 이런 풀 철갑바는 아니지만 거의 풀 철갑바가 됩니다. 완벽하죠? 달아요.
님 랭서 중임?
나랑 어, 뭐야, 왜 안 때려줘, 씨. 아, 버그 망겜, 씨. 아, 진짜 버그 망겜.
뭐야? 뭐야, 실시간이 두 개가 나왔는데?
아, 진짜 버그 망겜 진짜 안해, 진짜. 아, 진짜 버그 망겜. 아, 나 누님 초대해드릴게요, 그냥.
어, 저, 저 지금 포켓몬 중인데.
아, 그럼? 아, 그 인생. 아. 자, 오늘 왜 이렇게 방송에 왜 이렇게 걸린다? 그다음 오늘 그냥 방송하지 말까? 아, 근데 내일은 내가 어디 가야 돼서 시간이 없는데. 일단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방종을 해야 되나요?
아니요?
오케이, 이 판 이기면 방종.
아, 에바임.
아, 사실 안 하고 그냥 어, 인센에서도 은근 아모라가 좋음. 인센에서 가, 가끔 가보 안 될 때 있음. 역시 이럴 때 좋다니까. 왜, 왜 아무도 없대. 여기서 연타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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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타를 완벽해.
아, 하픽하자.
아,
하픽 갈게요.
파, 파티요?
하픽 갈, 그냥 하픽이 제일 나은 듯.
이거 백 퍼센트 클린업아. 도망가. 클린업이 오기 때문에 나는 clean up을 해야 돼. 예. 제가 살아있는데 어떻게 느낌을 합니까? 저기요? 어, 뭐야? 차지는 creeper? 에반데? 아, 꼈어! 진짜 망겜 진짜 안해, 씨. 아, 개같은 망겜.
아, 진짜 망게임. 아,
망겜 랭서.
아, 수어 왜 이렇게, 아니, 수- 랭스와 수어보다 망게임. 아니, 씨, 아, 아니, 템은 비싼데, 진짜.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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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 아, 템은 비싼데 피가 없어. 아, 나 뭐해, 진짜. 아니,
아, 내 김지네.
무슨 렉? 마크,
없어. 오늘 마크, 아니, 마크 초기화하고 모드 없이 하고 있어. 모드 날라가가지고 어제. 아니 어제 포켓몬 모드 깔면서 그거 알음? 왜?
아, 모드 초기화하면 원래 초기화 돼.
알아. 근데 근데 그 하퍼리움 초기화돼가지고 다운하기 귀찮아서 지금 그냥 모드 없이 하는 중.
어, 여기에 골드 있네.
모, 모드 초기화가 런처 초기화 되는 거 처음 알음. 원래 그래? 원래 그럼?
하이퍼리움을 안 써서 몰름. 근데 이제 골드보다 안 무서워, 이제.
골드는 안 무섭죠.
그냥 골드도 이제 이길 수 있음.
골드는 이기는 게 당연한 거지. 근데 찐빵을 못 이기지.
이길 수는 있어.
어? 이길 수가 있다고.
잘하면 이길 수 있음.
아, 찐빵?
저번에 듀얼 할 때도 이겼는데.
아, clean up 안 하면은 못 이길 것 같은데.
응, 이길 수 있음. 저번에 듀얼에서 이겼음.
찐빵이 있어서 못하. 님 말하는 이치면은 이날 한 번 이기면 이날 한 번 이기면 이날 이길 수 있는 거임 계속. 어 잠깐 활을 쏘네 이 친구가. 포이즌 트위스트 트위스트를 받고 얼리 어 잠깐 아 진짜 활충 극혐.
어, 찐빵. 찐빵 피하자. 찐빵 피해야 돼. 나 지터 못 써. 막, 야, 나 지터 못 쓴다고!
지금 찐빵, 찐빵님이, 찐빵님이 죽었는데.
아, 죽음? 아, 스킨.
저 찐빵님 한번 듀얼하고 가볼게요. 아, 저 손도 안 풀렸는데.
오케이, 오케이. 저 아까 병원 갔다 온 다시. 왜 갔다 온 줄 알음?
얼른. 아, 저 유에이치씨 못하면 그냥 받으삼.
소독하러, 가- 그 상처 소독하러 갔다 왔는데, 오늘
저 유에이치씨 못하면 그냥 받으삼, 이거.
어떤 거?
오케이, 난 유에이치씨 안함. 스카이워드 듀얼하지, 유에이치씨는 아예 안함.
유에이치씨가 실력되는 거야. 카이오즈, 아니, 유에이치씨로 해야지. 실력으로는. 카이오즈 실, 카이오즈 실력으로는 그거는 약간 템빨에, 약간 짭 실력이고,
이 유에이치씨 실력이 아니라 그 클래식의 실력이지.
클래식이.
클래식의 실력이지.
아니, 뭔 병원 갔다 왔는데, 소독약 한 번 발라주는 거 오천칠백 원을 먹음.
이번엔 노말임.
아, 노말, 아, 아, 노말키 되게 애매한데.
유에이치씨는 약간 운빨임.
아니, 나는 유에이치씨가 운빨이라고 생각은 안 하는데, 그거 매칭하는 게 운빨임.
근데 절대 시-, 그건 실력발 아님.
그거 그, 유- 듀얼로, 듀얼로 걸면은 실력발인데, 그거? 그게 제일 실력발임.
넌 클래식 제일 실력발임. 그 유에이치씨 버그 많음. 그거 유에이치씨 그 황금물에 안 먹어지는 버그도 있음.
아니, 님이 말하는 건 유에이치씨, 아니, 보통 다 유, <laughs> 아니, 개꿀.
아니,
데어데블 어제 상자 네 개 그냥 한 방에 깠는데 다 데어데블 하나씩 나옴. 아, 잠깐, 아, 자, 아, 씨, 손 아파. 아, 아, 아파. 아, 맞다. 밥 사놓고 밥을 안 먹고 있어. 왼손으로 클릭해야 저 키보드 왼쪽에다 두고 마우스 왼손으로 하는 거야.
룰, 룰, 룰.
와.
룰?
왜?
그, 키보드 오른쪽에다 두고 마우스 왼쪽에다 두고 해보삼.
그걸 어떻게 함? 그걸 왼손잡이나 가능하지 왜 오른손잡이는 불가능함?
왼손잡이도 이거 불가능할 것 같은데? 지터를 쓰고 싶다. 털을 쓰고 싶다. 지터. 루율님 지터 써봐요.